마늘을 이렇게 먹었더니 췌장이 죽고 수명 십 년이 짧아졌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마늘은 우리 몸의 염증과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심지어 독소까지 배출해주는 대표적인 항암 음식입니다. 심지어 암세포 씨를 말려주는 강력한 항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특정 음식과 함께 먹게 되면 시너지 효과를 통해 뇌신경세포의 염증을 줄여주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최고의 치매 예방 음식입니다. 암과 치매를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음식이 있다면 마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마늘은 우리가 매일 자주 즐겨 먹어야 하는 필수 음식입니다. 그런데 이런 마늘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보약이 될 수도 있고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췌장을 죽게 만들고 수명 십 년을 단축시키는 최악의 마늘 음식 다섯 가지와 췌장을 살리고 건강 수명 십 년을 늘릴 수 있는 최고의 마늘 음식 다섯 가지를 알아가실 수 있으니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이 영상을 더 많은 분께 전달하여 많은 생명을 구하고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수 있으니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건강은 선택입니다. 선잘. 먼저 췌장이 죽어가고 수명 십 년이 단축되는 주된 원인은 뭘까요? 바로 만성염증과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이 두 가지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암과 치매의 주된 원인일 뿐만 아니라 췌장세포가 죽게 만들고 우리 세포의 노화를 촉진하고 각종 합병증과 질병으로 우리의 수명을 갉아먹는 최악의 원흉입니다. 바로 당뇨입니다. 당뇨병은 만성염증과 인슐린 저항성이 우리 몸에 자리 잡았다는 강력한 증거이자 결과입니다. 당뇨병을 방치하면 수명 십 년이 줄어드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당뇨병을 방치하면 암과 치매도 막을 수 없습니다. 나는 전당뇨라서 괜찮겠지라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전당뇨는 사실상의 당뇨입니다. 이미 췌장이 죽어가고 세포가 급속도로 노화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당뇨를 막아야 하고 당뇨가 있다면 당뇨를 극복해야 합니다. 우리 몸의 당뇨를 없애야 합니다. 당뇨는 불치병이 아닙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당뇨는 고칠 수 없는 질병이 아닙니다. 당뇨는 식습관으로 생기는 신체 현상입니다. 그래서 당뇨는 식습관으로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이 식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우리의 건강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당뇨는 약을 먹어서 완치할 수 없습니다. 수술해서 완치할 수 없습니다. 약 먹어서 수술해서 당뇨를 완치한 환자가 이 세상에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없습니다. 당뇨는 생활 습관병입니다. 생활 습관을 고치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이걸 놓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건강은 오늘 우리가 먹은 음식의 결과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음식을 자주, 그것도 많이 먹으면 우리 온몸은 염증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이 만성염증이 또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고 결국 우리의 췌장을 죽게 만들고 당뇨에 걸리게 만듭니다. 당뇨 다음은 합병증이고 암이고 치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슐린 저항성 점수는 낮추고 건강 점수를 높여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많은 음식들이 인슐린 저항성 점수를 높이는지, 그리고 오히려 인슐린 저항성 점수를 낮추는 많은 음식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튀겨 먹는 마늘입니다. 즉 마늘 후레이크 같은 음식입니다. 다양한 조리 방법으로 마늘을 즐겨 먹을 수 있지만 튀겨 먹는 마늘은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늘은 생으로 먹어도 좋고 삶아 먹어도 좋지만 튀긴 마늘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마늘을 튀겨 먹게 되면 당연히 항산화 성분이 제일 많이 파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마늘을 튀기게 되면 사실상 탄수화물 음식이 되어버립니다. 고소하죠. 엄청 맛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튀길 때 사용하는 오메가육 성분 위주의 기름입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강조드리고 있죠. 그렇다면 오메가육 기름으로 튀겨 먹는 마늘 음식, 튀김 음식들이 왜 당뇨에 좋지 않을까요? 우리 몸에 염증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오메가 지방산 불균형, 즉 과도한 오메가육 섭취는 우리 몸에 과도한 염증을 불러오고 있는 만성염증과 인슐린 저항성 악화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즉 튀김 음식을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당뇨에 걸리기 쉽고 당뇨가 있다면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물론 마늘 한번 몇 번 튀겨 먹는다고 당장 건강이 악화되거나 당뇨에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이러한 식습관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하루에 튀김을 얼마나 많이 드시고 계십니까? 튀김을 잘 안 드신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라면도 튀김이고 과자도 튀긴 게 많고 빵도 튀긴 빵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메가육 성분 위주의 기름은 튀김뿐만 아니라 각종 음식과 간식으로 너무나 많이 섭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음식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의식하지 않는다면 당뇨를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강조드리는 이유입니다. 좋은 음식 백 번을 챙겨 먹는 것보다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을 줄이는 것이 백 배 더 효과가 좋습니다. 절대적인 수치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건강을 지키고 회복하는 비결이 좋은 음식을 많이 먹는 것에 있지 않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건강에 나쁜 음식을 마음껏 먹으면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 어떤 방법도 없습니다. 튀겨 먹는 음식은 채소라도 좋지 않습니다. 최소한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꼭 기억해 주시고 튀긴 마늘과 튀김 음식, 오메가육 성분 위주의 기름은 꼭 줄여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염증을 줄여야 당뇨를 막고 건강 수명을 늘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설탕이 들어가는 마늘 음식입니다. 이런 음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마늘 장아찌, 절임, 무침, 각종 반찬들이 있습니다. 사실 꿀마늘도 이런 종류의 음식입니다. 즉 설탕이 들어가는 경우는 마늘을 반찬으로 드시는 경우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마늘 음식은 우리 건강에 좋은 음식일까요? 나쁜 음식일까요?
아니면 중간 정도는 되는 음식일까요? 이번에는 다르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꿀마늘을 먹으면 당뇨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치매도 예방할 수 있을까요? 아마 대답하시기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즉, 이런 음식들은 누구에게나 보약이 될 수 있는 음식이 아닙니다. 물론 그 어떤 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체질이 있고 환경이 다르고 건강 상태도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꿀마늘이나 장아찌는 발효 음식이기 때문에 건강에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항산화 성분이 더욱 풍성해지기 때문인데요. 자, 그렇다면 당뇨 환자분들에게 꿀마늘이나 장아찌가 건강에 좋은 음식일까요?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당분 함량이 높은 음식은 아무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더라도 조심해서 섭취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늘을 챙겨 먹기 위해 굳이 이런 음식으로 섭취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관점은 우리 건강을 지키고 회복하고 당뇨, 암, 치매를 예방하고 건강 수명을 늘리자고 하는 관점입니다. 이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마늘이 아무리 우리 몸에 최고로 좋은 음식이라고 하더라도 설탕과 함께 먹는 것은 의미도 없고 건강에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제가 우려하는 부분은 사실 이 합리화에 있습니다. 건강에 좋은 음식과 함께 먹는다는 것이 우리가 다른 음식들을 마음 놓고 먹게 만드는 덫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늘 장아찌 조금 먹었다고 크게 문제가 생긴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른 반찬으로 이미 설탕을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설탕을 자주 먹고 있기 때문에 설탕이 들어가는 음식들을 제가 지목해 드리는 것입니다. 설탕은 한 가지 음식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오메가육 성분 위주의 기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체적인 숲으로 보셔야 합니다. 이렇게 보신다면 우리가 얼마나 많은 설탕을 먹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설탕은 인슐린 저항성을 가장 빠르게 높일 수 있는 음식입니다. 만성염증도 가장 빠르게 만들 수 있는 음식입니다. 실제로 당뇨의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그래서 줄여야 합니다. 우리가 백 퍼센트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이미 우리 식단에 깊숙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설탕이 들어가는 음식들을 기억하고 인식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걸 꼭 기억해 주시고 설탕이 들어가는 많은 음식은 줄여 나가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이 노력으로 당뇨를 예방하고 이겨내고 건강 수명을 늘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밀가루 음식입니다. 우리가 마늘과 함께 자주 먹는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밀가루 음식들입니다. 비빔면, 비빔국수 같은 요리의 소스로, 떡볶이나 빵 같은 간식에도 마늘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늘이 향신료이기 때문입니다. 마늘은 향신채소입니다.
마늘과 밀가루 음식을 함께 먹으면 우리 몸에 더 안 좋은 음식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마늘이 들어가더라도 건강에 좋은 음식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당연한 이야기를 합리화해서 받아들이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건강에 좋은 마늘이 들어가고 채소를 풍성하게 곁들여 먹으니 비빔면이 나름 괜찮은 음식이 된다는 것이죠. 마늘빵이 건강에 좋은 빵으로 바뀐다는 것이죠. 저는 이 합리화가 걱정됩니다. 밀가루 음식들은 채소를 함께 먹더라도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음식입니다. 고혈당, 즉 혈당 스파이크는 당뇨의 직접적인 원인입니다. 밀가루 음식은 당뇨를 만든 주범입니다. 우리의 수명을 갉아먹는 음식입니다. 밀가루가 몸에 좋지 않다는 것은 다 아시는 사실입니다. 의사 선생님들도 이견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믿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나는 괜찮았다는 것이죠. 밀가루 음식을 많이 먹고도 장수하신 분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비만, 당뇨, 당뇨 합병증이 유전입니까? 암도 치매도 모두 유전입니까? 불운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물론 잘 절제해서 드시는 분도 많으십니다. 문제는 절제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더 많다는 것이죠. 밀가루 같은 정제된 탄수화물 음식은 사실 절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음식입니다. 맛이 좋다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 뇌의 호르몬 시스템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밀가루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스트레스가 확 풀립니다. 그래서 또 찾게 됩니다. 심지어 스트레스를 받지 않더라도 찾게 됩니다. 우리 뇌가 쉽게 행복해지는 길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밀가루 음식과 설탕을 절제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힘이 듭니다. 우리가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가 사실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살을 빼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너무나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문제는 실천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바로 정제된 탄수화물 음식 때문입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을 즐겨 먹는 습관이 형성되면 바꾸는 것이 너무나 어렵습니다. 심지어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나 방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합리화해서 먹는 음식들을 하나씩 줄여 나가신다면 충분히 습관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이제는 마늘을 넣는다고 안심하지 마시고 밀가루 음식은 꼭 줄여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밀가루 음식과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당뇨도 멀어집니다. 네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마늘밥입니다. 마늘이 들어간다고 해서 우리가 먹는 밥이 혈당을 올리지 않는 건강에 좋은 밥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마늘을 많이 먹는다고 해서 혈당이 낮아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백미와 잡곡을 주식으로 하고 풍성한 채소 위주의 식단을 우리는 채식이라고 부릅니다. 주요 식사에 따라 일반 채식, 현미 채식, 그리고 동물성 식품을 완전히 제한하는 완전 채식이 있는데요. 이러한 채식 식단의 가장 큰 문제점은 결국 채소와 과일만으로는 에너지를 채울 수 없으니 곡식을 함께 주식으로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이 식단은 채식이 아니라 곡물 위주의 식단입니다. 채소를 많이 먹는다고 해서 채식이 아니라 주식이 곡식인 식사를 우리는 채식이라고 불러왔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나요? 탄수화물을 위주로 식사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달게 먹는 것에 익숙하고 정제된 탄수화물에 집착하게 되었습니다. 즉, 이 식단이 비만과 당뇨를 불렀고 각종 성인병과 암과 치매가 늘어나게 된 이유입니다. 최고의 슈퍼푸드 마늘과 함께 먹는다고 해서, 채소를 풍성하게 먹는다고 해서 이런 질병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곡식을 주식으로 먹어 인슐린 저항성이 나빠졌고, 곡식을 주식으로 먹으니 우리 입맛이 달게 변해 밀가루와 설탕을 많이 찾게 되어 또 건강이 악화된 것입니다. 즉, 곡식을 위주로 한 채식 식단은 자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식습관이라는 우리의 습관에도 영향을 미쳐 우리의 건강을 망쳐왔습니다. 곡식을 주식으로 하게 되면 인슐린 저항성 관리를 제대로 하기 어렵습니다. 즉, 우리의 노화를 적극적으로 관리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금 고혈압, 지방간, 당뇨, 당뇨 전단계 같은 대사증후군을 가지고 계시다면 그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고지방 음식인 고기입니까? 아니면 탄수화물 위주의 식습관 때문입니까? 탄수화물이 범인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건강한 탄수화물로 식사하시고 잘 조절하셔서 건강에 이상이 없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에 이상이 있는 분들이 소수가 아니라 다수라는 점입니다. 채식은 우리 건강을 위한 정답이 아닙니다. 물론 가공식품 위주의 식사, 과식, 폭식 같은 식사보다 훨씬 좋은 식단인 것은 자명합니다. 그러나 우리 건강을 완벽하게 지켜갈 수 없다는 것도 자명한 사실입니다. 채식은 완벽한 식단이 아닙니다. 채식이 탄수화물 위주의 열량 섭취 식단을 만들었고, 이 습관이 정제 탄수화물의 과도한 섭취라는 또 다른 문제를 만들었고, 그 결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떤 행동을 하게 될까요? 익숙한 것을 통해 스트레스를 풀고 보상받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래서 탄수화물 중독이 나오는 것입니다. 채식은 우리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정답이 아닙니다. 마늘이 들어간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식은 곡식이 되면 안 됩니다. 또한 마늘밥이라는 하나의 음식만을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주식이 탄수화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당뇨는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 때문에 발생한 질병입니다. 그런데도 당뇨가 있으신데도 밥을 주식으로 하시겠습니까? 당뇨는 탄수화물이 아닌 양질의 단백질, 양질의 지방을 주식으로 삼아야 막을 수 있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건강 수명을 늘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피해야 할 음식은 쌈장과 초장입니다. 마늘을 드실 때 가장 함께 많이 먹는 음식 중에 하나가 바로 쌈장과 초장인데요. 고기와 생선 그리고 쌈채소를 먹을 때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이 쌈장과 초장에 들어가 있는 설탕입니다. 쌈장과 초장은 굉장히 많은 설탕이 들어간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야 맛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달달한 쌈장과 초장에 찍어 먹어야 기존 음식들이 더 맛있어지기 때문에 쌈장과 초장이 달아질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우리 입맛이 그만큼 달아졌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우리가 계속 이러한 달달한 쌈장과 초장을 마늘과 함께 먹는다면 우리 식단에서 단맛을 줄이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식습관은 한 가지 음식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단 음식을 우리가 줄이지 않는다면 우리가 먹는 모든 음식들이 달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마늘도 사실 단 음식입니다. 매운맛도 있지만 다량의 탄수화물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단맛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맛있죠. 이런 단맛이 나는 쌈장과 초장을 함께 먹게 되면 혈당이 높아지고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줄여야 합니다. 당뇨는 달게 먹어서 생긴 질병입니다. 달게 먹는 습관이 당뇨의 진짜 범인입니다. 달게 먹으면 달게 먹을수록 우리의 수명은 줄어듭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이와 반대로 달지 않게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의 건강은 좋아지고 건강 수명은 늘어납니다. 달게 먹는 식습관이 뭐 그리 큰 문제겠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식습관이 당뇨를 만들었고 당뇨는 평균 수명을 십 년이나 단축시켰습니다. 이건 주장이 아니라 통계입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습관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가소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방향으로 옮기면 그 방향을 고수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식단에서 단맛을 많이 빼주십시오. 그러면 됩니다. 당뇨를 막고 건강 수명을 더욱 늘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마늘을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당뇨를 예방하고 건강 수명을 십 년 더 늘릴 수 있는 마늘을 보약으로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을 보약으로 먹는 첫 번째 방법은 마늘 보쌈입니다. 돼지고기 수육도 좋고 계란 보쌈도 좋습니다. 마늘을 썰어서 으깨서 먹는 쌈채소는 알리신 성분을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음식입니다. 마늘 보쌈은 당뇨를 예방하고 암세포 씨를 말리는 음식입니다. 돼지고기의 풍성한 비타민 비 십이 섭취로 우리 몸의 염증을 줄여주고 다양한 쌈채소로 장 건강과 혈관 건강이라는 우리 건강의 기초를 잡아줄 수 있습니다. 또한 마늘로 독소까지 잡아주고 배출해준다면 암세포가 성장할 수 없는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론 돼지고기를 부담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보쌈으로 먹는 돼지고기는 가공식품과 정제된 탄수화물 음식보다 훨씬 건강한 음식입니다. 그리고 보쌈을 밥 없이 즐겨 드신다면 인슐린 저항성까지 함께 낮출 수 있습니다. 즉 당뇨를 적극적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있는 염증이라는 염증은 쌍끌이로 없앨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마늘보쌈은 염증 삭제 음식입니다. 그런데 마늘보쌈을 드실 때에는 주의하실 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함께 먹는 음식들이 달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설탕이 많이 들어간 무말랭이와 보쌈김치, 달달하게 만든 마늘소스와 쌈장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반찬은 달지 않게 드셔야 합니다. 보쌈을 달게 드신다면 당뇨를 오히려 가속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보쌈과 함께 먹는 국수나 밀가루 음식들을 피해야 합니다. 특히 보쌈류 음식을 드실 때 비빔 막국수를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채소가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건강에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비빔막국수는 혈당 폭발 음식입니다. 함께 드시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부족하시면 차라리 고기를 더 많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걸 꼭 기억해 주시고 이제는 건강한 마늘보쌈으로 당뇨를 예방하고 건강 수명을 더욱 늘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늘을 보약으로 먹는 두 번째 방법은 마늘 계란찜입니다. 마늘 계란찜을 주식으로 삼아 한 끼 식사로 드신다면 인슐린 저항성도 낮추고 뇌 건강과 치매 예방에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마늘의 핵심 효능 중에 하나는 세포 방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우리 세포의 활성산소를 줄여줄 뿐만 아니라 독소가 쌓이지 않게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즉 우리 세포의 노화를 막아주는 항산화 음식입니다. 그런데 마늘 계란찜은 마늘을 익혀 먹는 음식이죠. 그래서 효능이 떨어지지 않냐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마늘을 찜으로 푹 익혀 먹더라도 알리신이 에스알릴시스테인 성분으로 변화됩니다. 이 성분 역시 강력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세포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의 기능을 개선해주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즉 인슐린 저항성도 개선해줄 수 있습니다. 마늘 계란찜은 염증도 줄이고 당뇨도 예방하고 우리의 건강을 증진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음식입니다. 그런데 마늘 계란찜을 드실 때에는 주의하실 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메가육 성분 위주의 식용유와 참기름을 넣지 않으셔야 합니다. 식용유와 참기름을 넣으면 계란찜이 더욱 고소해지고 맛있죠. 맛이 확 달라집니다. 심지어 맛이 깊어집니다. 그런데 건강에는 좋지 않다는 것이죠. 식용유는 보통 계란찜이 뚝배기에 눌러붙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코코넛 오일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참기름 역시 오메가쓰리보다는 오메가육 지방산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염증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란찜에는 넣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설탕도 넣지 않으셔야 합니다. 설탕을 넣으면 더 맛있어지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에는 좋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좋지 않습니다. 설탕은 우리 식단에서 최소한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계란찜을 더욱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다양한 채소와 해산물을 함께 넣어 드시면 더더욱 좋습니다. 특히 해산물을 함께 넣어 드시게 되면 인슐린 저항성 개선과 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오메가삼 지방산과 타우린을 풍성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 베타카로틴 폭탄채소 당근과 대파까지 함께 넣어 드신다면 더욱 건강해지는 계란찜을 만들어 드실 수 있습니다. 핵심은 밥 대신 주식으로 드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계란찜이 주식입니다. 이제는 마늘 계란찜으로 우리 세포를 더욱 젊고 건강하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계란찜은 십 년 더 젊어지는 계란찜입니다. 마늘 보약으로 먹는 세 번째 방법은 백숙과 삼계탕입니다. 마늘이 풍성하게 들어간 백숙과 삼계탕은 당뇨 예방과 극복에 너무나 좋은 음식입니다. 백숙과 삼계탕은 오래 삶아야 하는 조리 과정이 필요한데요. 마늘을 오래 삶게 되면 에스알릴시스테인 성분이 더욱더 풍성해지기 때문입니다. 미토콘드리아 개선 효능이 더욱 극대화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의사 선생님들께서 마늘을 간편하게 오래 익혀 먹을 수 있는 마늘밥을 추천해 주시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제가 마늘밥 대신 백숙과 삼계탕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인슐린 저항성 관리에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마늘밥은 인슐린 저항성 관리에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즉 인슐린 저항성이 높은 분들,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마늘밥보다는 백숙과 삼계탕이 더 훌륭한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백숙과 삼계탕을 드실 때에는 주의하실 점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찹쌀밥과 닭죽을 드시지 않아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백숙과 삼계탕이 보약이 되기 위해서는 탄수화물과 같이 먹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혈당을 관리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드시면 푹 익힌 마늘을 먹는 의미가 없어집니다. 두 번째는 밀가루 사리를 드시지 않아야 합니다. 백숙과 삼계탕을 드실 때 의외로 칼국수 사리 같은 밀가루 사리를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함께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백숙과 삼계탕이 진짜 보약이 되기 위해서는 탄수화물을 먹지 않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리고 백숙과 삼계탕을 더욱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다양한 쌈채소와 함께 드시면 더욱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핵심은 푹 익힌 마늘을 풍성하게 드시는 것이겠죠. 백숙과 삼계탕을 자주 즐겨 드시기는 힘들겠지만 가끔씩이라도 챙겨 드셔서 푹 익힌 마늘로 우리 건강을 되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반찬에도 국에도 찌개에도 마늘을 많이 넣어 드시고 푹 익혀 드셔서 우리 세포의 에너지 공장을 더욱 풍성하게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당뇨를 예방하고 건강 수명을 늘릴 수 있습니다. 마늘을 보약으로 먹는 네 번째 방법은 생선과 해산물을 함께 먹기입니다. 생선, 생선회와 함께 먹는 마늘, 생선 요리에 향신료로 들어가는 마늘, 해산물 요리에 들어가는 마늘 모두 좋습니다. 마늘은 천연 항생제입니다. 항생제는 세균을 죽이는 역할이죠. 즉 살균 작용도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생선회나 해산물을 생으로 먹을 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만성염증을 줄이기 위해서는 오메가쓰리 지방산 섭취가 너무나 중요하다고 강조드렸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생선과 해산물 섭취죠. 이때 마늘은 생선과 해산물을 다양한 요리로 섭취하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늘 자체에 있는 성분도 유익하지만 이러한 시너지 효과도 함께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생선과 해산물 섭취가 힘드시다면 들깨와 들기름을 마늘과 함께 챙겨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동물성 기름으로 섭취하는 것이 훨씬 좋겠지만 차선책이라도 실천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만큼 오메가쓰리 섭취는 당뇨를 예방하고 극복하는 데 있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인다는 의미는 생각보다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염증이 곧 노화이고 질병의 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메가쓰리 섭취는 우리에게 필수입니다. 당연히 오메가쓰리는 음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생선과 해산물, 들깨와 들기름 섭취는 우리 식단에서 풍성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마늘이 도움이 됩니다. 이제는 마늘과 생선, 해산물, 들깨와 들기름까지 함께 더욱 풍성하게 즐겨 드셔서 염증을 줄이고 더욱 건강한 삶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마늘을 보약으로 먹는 다섯 번째 방법은 쌈채소로 먹기입니다. 마늘은 쌈채소와 너무 궁합이 좋은 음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마늘 자체가 향신채소이기 때문입니다. 채소와 다른 음식을 더 맛있게 만들어준다는 것이죠. 우리가 먹기 싫어하는 채소를 많이 먹게 만들어준다는 것은 마늘의 가장 중요한 효능 중에 하나입니다. 채소는 많이 먹는 것이 힘든 음식입니다. 이 한계를 돌파해주는 것이 바로 마늘입니다. 그래서 마늘이 좋습니다. 채소는 우리 식단에서 즐겨 먹도록 노력해야 할 음식입니다. 우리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이 기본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건강을 잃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채식을 권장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채식은 곡물 위주의 식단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쌈채소는 고기, 생선, 계란, 해산물과 함께 드시는 쌈채소입니다. 이렇게 드시는 쌈채소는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고 인슐린 저항성을 낮추고 당뇨를 예방하고 이겨내며 우리 건강 수명을 십 년 더 늘릴 수 있는 최고의 식단입니다. 우리 건강을 망친 것은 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탄수화물이 아니라 양질의 단백질, 양질의 지방이 주식이 되고 그리고 건강한 채소로 이를 뒷받침해야 합니다. 마늘을 이러한 향신채소로 드시는 것이 우리가 젊어지고 건강해지는 진짜 비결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당뇨병이 얼마나 수명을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한 객관적인 통계 확인입니다. 이를 위해 논문 한 편의 결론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논문은 고소득 국가에서 이형 당뇨병 진단 시 연령에 따른 기대 수명이라는 논문입니다. 미국의 사망률을 사용하면 당뇨병이 있는 오십 세 개인은 삼십 세에 진단을 받았을 때 당뇨병이 없는 개인보다 평균 십사 년 일찍 사망했고, 사십 세에 진단을 받았을 때에는 십 년 일찍 사망했고 오십 세에 진단받았을 때에는 당뇨병이 없는 개인보다 육 년 일찍 사망했습니다. 이후 사망률을 사용하면 해당 추정치는 십삼 년, 구 년 또는 오 년 일찍 사망했습니다. 결국 우리가 당뇨에 일찍 걸리면 걸릴수록 평균 수명이 줄어듭니다. 당뇨에 걸린 기간 동안 우리는 더 빨리 늙고 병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당뇨를, 전 당뇨를 방치하시겠습니까? 당뇨의 시작인 뱃살과 내장지방을 방치하시겠습니까? 당뇨의 진짜 범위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는 우리의 식습관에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달게 먹는 음식들이 당뇨가 되는 점수를 누적시킵니다. 이제는 당뇨 점수가 아니라 건강 점수를 꼭 늘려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일 일 점입니다. 오늘을 싸워 이겨내시면 매일 이 점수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꼭 오늘을 포기하지 마시고 건강 점수 플러스 일 점을 획득하시는 저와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여 당뇨를 일으키는 인슐린 저항성과 만성염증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밀가루보다 위험한 음식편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해지는 선택 선잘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여 도움이 되실 만한 가족과 지인분들에게 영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해지는 선택 선잘.